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종화 선생님입니다. 자, 이어서예요. 이어서 여러분 국어 문법 두 번째 비교, 아, 최상급 표현 중에 이제 교과서, 자, 여러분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, 어, 선생님 까먹었네. <laughs> 네, 백육십사 쪽이네요. 예, 바로 이렇게 내릴 수 있어요. 아, 자, 백육십사 쪽에 B번 문제를 풀 거예요. 자, 전 강의에서, 전 동영상에서 여러분 이거 외우라고 그랬어요. 다 외웠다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풀 거예요. 가격 비교인데, 자, 볼게요. 지금 과일이 여러 가지가 있고요. 아, 이건 정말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문제예요. 어, 완전 소중한 문제예요. 어, 시험 문제로 나올 수, 충분히 나오고도 남을 문제입니다. 정말로. 자, 오 달러. 이거 뭐예요? 멜론이네. 어, 그 다음에 요거 바나나. 바나나 아니죠? 바나나. <laughs> 그렇죠. 애플. 아우, 느끼해. 그 다음에 오렌지 아니죠? orange. 그 다음에 멜론. 아, 멜론이라네. 레몬, 레몬. 그쵸? 레몬. 자, 가격 비교도 할 수 있겠지만, 자, 어떻게 보면 크기 순서기도 할 것 같아요. 뭐, 그쵸? 레몬이 가장 작죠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number one. The melon is the biggest fruit in the store. 가게에서 가장, 자, 큰 과일이다. 동시에 멜론은, 어, 아니네요. 가격은 다행히 그렇진 않네요. 원래 사실 따지고 보면 바나나 한 개, 사과 한 개, 오렌지 한 개 보면 어, 멜론이 제일 비싸야 되는데 조금 이상해요, 이 가게. <laughs> 자, 잘 봐. 중요한 건 이거예요. 모음 더하기 자음. 자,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은 자음 하나를 더 써주고 이에스티였죠. Biggest. 요거 알아두세요. 자, 그 다음에 어, 바나나 가지고 할 건데, 바나나는 딱 봐도 가격이 일 달러네요. 일 달러면 뭐예요? 가장 싼 거지. 그렇지. 이, 사, 이 가게에서 가장 어, 싸, 싸다는 말이 없네요. 선생님은 이거 하나 더 추가하고 싶은데. 네. 가장 싸다라는 표현도 우리가 최상급으로 해볼게요. 일단은 길다네요. 길다. 그렇죠. 그러면 the 써주고 longest fruit in the store. 그 다음에 자, 사과는 어때요? 사과는 그 가, 가게에서, 자, 미쳤어. 가게가 가장 뭐예요? 가격이 비싸요. 칠 달러죠? 그럼 뭐예요? 자, 비싸다인데 expensive. 어? 일단 단어 길이를 보니까 다른 거에 비해 big, long, small 이런 거에 비해 길고요. 아이브이로 끝났어요. 최상급 어떻게 만들면 되죠? 긴 단어. 그렇지. most 써주고 most expensive. 어. 마지막 레몬은 뭐예요? 가장 이 가게에서 쪼만해요. small. 그러니까 뭐예요? 아유 아유. The 어, smallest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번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선생님 하고 싶으니까. 가장 가격이 싸죠. 지금 제일 싸잖아. 그럼 뭐예요? The banana is the, 자, cheap은 cheapest. 이거 또 마찬가지야. 여러분 질문하지 마요. A, 어, 모음인 다음에 P니까 모음 더하기 자음이잖아요. 하나 더 보세요. E A. cheapest 아니야. 에 발음이 나는 게 아니라 A 발음 나잖아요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A 발음이라. E A는 E, E 발음. 긴 모음이에요. 긴 모음. 장모음이라고 그래요. The cheapest. 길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그냥 P 하나 안 써요. 이거 이렇게 실수하는 그런 학생들이 제발 없길 바랍니다. 안 돼요. 절대 안 돼요. 이거 이런 거 기억도 하지 마. 지워버려 그냥. 어. 안 돼요. 자, 그래서 cheapest fruit in the store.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학습지로, 자, 정신없죠? 학습지 A랑 B번 볼게요. 괄호 안에 알맞은 낱말 Mountain Everest, 에베레스트 산은 is the B mountain in the world. 전 세계에서 가장, 자, high의 B 최상급 쓰면 되네요. E S T 걸릴 거 없죠? 자, number two. Summer is the season in the year. 그 해에 가장 뭐한 계절이냐면, 그렇지, 핫한 계절이야. 핫한 계절인데, 뜨거운, 무더운 계절인데, 자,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이네요. 짧은 단어잖아. 그러면 자음 하나 더 추가하고 이에스티죠. The hottest. 그 다음에 Seoul is the, 자, large. E로 끝났네요. E로 끝나는 거 뭐 하면 돼요? E를 그대로 쓴 상태에서 에스티만 붙여주면 되죠. Largest city in Korea. 가장 큰 도시가 서울이다. 자, 마지막 number four. I think health is the, 자, 가장 중요하다. 긴 단어죠. 우리 본문에 지겹게 나오죠. Water is the most important. Health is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. 건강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합니다. 라는 얘기죠. 아, 그 공감 가요. 선생님이, 자, 좀 속된 말을 해도 돼요? 선생님 약 빨고 강의 찍고 있어요. 약 빨고 니네 말도 없으면. 자, 너무 아파갖고 지금 목소리도 나, 좀 콧물 나오고 목은 침 삼킬 때마다 아프고 약 먹고 지금 새벽 두 시예요. 지금 새벽 두 시에 찍고 있습니다. 힘내세요, 여러분. 이런, 이런 저 나이 많은 저도 이렇게, 어, 자, <laughs> 그렇다고 약반 강의 아니야. 뭐 신고하지 마세요. 자, 감기약이에요. 감기약. 이상한 약 아니에요. 자, 주어진 낱말을 사용하여 최상급을 나타내는 문장을 쓰세요. 지금 키를 가지고 비교하고 있어요. 일단 키가 얘가 제일 크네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누가 행복한지, 아, 지금 잘 보면 얘가 빵긋 웃고 있어요. 가장 행복해 보이네요. 어, 그 다음에 가장 말라 보이는 아이, 이 아이죠. 딱 봐도 굉장히 슬림하죠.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아이 얘겠네요. 요렇게 연결이 일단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Mike is the 가장 뭐한 사람? 그렇지. Tallest person among the four. 여러분, among이 사이에란 얘기죠? 그쵸? 사이에란 뜻이 between이란 말이 있는데, 자, 이때 between은 두 명일 때 사이에란 뜻이고요. 세 명이 넘어갈 때에는 이렇게 among, 어, 세 명 이상일 때에는 among이란 말이 있어요. 네 명 중에 among the four, 네 명 중에 가장 키 큰 학생 마이크. 자, Anne은 가장 행복해 보여요. The Anne is the happiest person among the four. 네 명 중에 가장 행복해 보입니다. 삼, 사 번은 아예 없죠? 이거 위에 거 사용하면 돼요. 자, 짐은 가장 작았죠? Jim is the smallest, 가장 작은 person. 여러분 쭉 쓰세요. 네 명 중에 among the four. 그렇죠? 동영상의 좋은 점 항상 선생님이 홍보합니다. 너무 빠르거나 너무 좀 이해가 안 돼요. 멈췄다가 아니면 여러분 연습이 필요해. 멈췄다가 언제든지 다시 아니면 되감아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. 자, Sue의 Sue is 자, 가장 얇아요. 가장 말랐어요. 자, 뭐예요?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이죠? 그렇지. Thinnest. 발음상으로 보면 선생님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할 텐데 맞아요. Sue is the thinnest 자, person among the four. 그렇지. 요렇게 돼야 되겠죠? 자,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형태들 잘 알아두세요. 자, 규칙 변화 그냥 est. 그 다음에 자음 더하기 y는 y를 i로 고치고 est. 그 다음에 요건 규칙 변화, 요거는 뭐예요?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이니까 자음 하나 더 써주고 est. 그리고 앞에서 계속 살펴보고 있지만 긴 단어는 앞에다가 most 써주고 어 그냥 형용사의 원, 원형 어 그냥 써주면 돼요. most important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뭐 재미있는 most interesting. 그 다음 제일 예쁜 most beautiful. 어 요런 식으로 여러분이 변한다는 규칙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연습하세요. 문법은 항상 얘기합니다. 규칙이에요. 여러분이 그 규칙을 정확히, 정확성이야. 정확하게 아는지 모르는지를 물어볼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정리하겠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